어, 늘 선생님이 강조하지만 삼 일 누적학습이 제일 좋아요. 이게 페이지도 얼마 안 되는 것이니까 삼 일 누적학습하기가 대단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수업 들었던 거 당장 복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복습하고 수업을 괴리시킨 사람들이 제일 공부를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아니, 선생님이 설명을 다 해줬으니까 다 이해가 되는 상태에서 글자를 읽어야 되는데, 아니 한 달 전에 수업 들어놓은 것을 오늘 복습한다든지 이러면 혼자 공부하는 거지 그게 무슨 수업에 도움을 받고 있는 겁니까? 그리고 선생님 농담이라 생각나고 수업 시간에 선생님 필기해 준 거 그 옆에 있는 거 읽어보고 그런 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당장 오늘 수업 들었던 것을 오늘 복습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거 페이지가 얼마나 되겠어요? 오늘 선생님이 기껏 열심히 나가봤자 다섯 페이지, 열 페이지 막 이렇게 나가는 건데 삼백 페이지짜리 책이니까 이거 읽는 것이 뭐 어려운 게 어디 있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수업한 거 오늘 당장 복습을 하고 내일 또 수업을 할 거 아니에요. 내일 수업하면 어제 복습했던 거 빠르게 읽어보고, 이게 몇 페이지 안 되니까 읽기가 되게 편해요. 그러니까 빠르게 읽어보고 그 다음 그 당일 당일 내용 복습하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날 또 수업하잖아요. 수업하면 또 이날 이날 했던 거 복습하고, 그리고 당일날 거 복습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날 이제 가면은 이거 띄어. 이건 이미 이제 삼 일 정도 본 것이니까 삼 일 누적이 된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머리가 좋기 때문에 세 번 정도 보면 머리에서 안 지워집니다. 잘. 그러니까 이거 지우고 이거 이거 복습하고 당일날 거 복습하고 그 다음날 되면 또 이거 지우고 여기서부터 하지 말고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오고 이러면 여러분들이 수업이 진행되고 이렇게 끝까지 갈 때쯤 되면은 거의 삼 회독이 돼 있는 거잖아요. 근데 삼 회독의 효과가 아니야. 훨씬 더 더 큰 효과가 나타나요. 왜냐하면 항상 과거 것들이 누적돼 가지고 앞으로 나가다 보면 이게 전체적으로 이 지식이 원래 이러거든요. 앞에 있는 거하고 뒤에 있는 거하고 이게 딱 뚫어지면 전체적으로 지식이 딱 머릿속에 구조화되거든요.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항상 하는 이야기가 뭐야? 법학서적을 공부한다, 행정법을 공부한다 하더라도 일 페이지부터 천 페이지까지 한번 쫙 읽어. 이해가 전혀 안 되는데도 딱 읽다 보면 여기에서 아주 막 간략하게 나와 있는 게 여기 뒷부분에 자세하게 나와 있고, 또 여기서 이미 간략, 예, 자세하게 배운 부분들 여기서 뒷부분에는 또 어떻게 돼 있는 거야. 또 간략하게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서 설명이 이루어지고 이러기 때문에 전체가 확 뚫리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공부하라고 추천하는 선생님들도 있고 이렇잖아요. 뭐 당연히 그러니까 행정학이든 어떤 과목이든 이런 식으로 쭉 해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책에 나와 있는 게 지금 뭐 내용 본문도 나와 있지만 오엑스 문제들도 쭉 나와 있잖아요. 그 오엑스 지문들도 선생님 문제가 아니죠. 다 기출지문 중에서 그 파트와 관련된 중요 지문들을 이제 기출지문, 이제 오엑스 문제로 돼 있는 건데, 여러분들이 객관식 시험을 준비할 때 가장 좋은 방식이 오엑스 문제예요. 왜 사지선다가 별로 바람직하지 않냐면, 사지선다는 여러분들이 일 번 지문 알고 이 번 지문 알고 삼 번, 사 번 지문을 몰라.
몰라도 이 둘 중에 확실한 답이 있으면 이 번 찍고 넘어가 버리거든. 그래놓고 기출 공부 다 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런 애들이 이제 기출 문제가 약간 변형해가지고 똑같은 지문, 이 이 번 지문과 관련된 똑같은 지문 나오고 나머지 새로운 지문 나오면은, 나오면은 아, 헷갈려가지고 틀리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오엑스 지문으로 공부하게 되면 각 지문들이 맞나 틀리냐를 판단하는 거잖아요. 이 지문이 맞는 지문인지 이 지문이 틀린 지문인지를 판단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문 하나하나를 이렇게 공부하게 되는 것이 오엑스 문제예요. 그러니까 예, 연습을 할 때는 오엑스 문제로 공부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오엑스 지문으로 공부를 해놓고 나중에 시험장에서 사지선다로 풀면 그게 쉬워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엑스 문제에서 각 지문 하나하나를 다 같이 있게 판, 공부를 해놓은 것이기 때문에 나중에 사지선다형에서는 두세 지문, 아니 뭐 두 지문을 모르고 두 지문을 알고 있다 하더라도 답을 명확하게 맞출 수가 있게 되는 것이라서 여러분들이 오엑스 문제가 가장 공부하기는 좀 편한, 아니 공부를 확실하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나와 있는 오엑스 지문은 완벽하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삼백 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하고 이 오엑스 지문 완벽하게 한다고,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하면 되는데, 뭐 당일날 이렇게 오엑스 문제 풀어보겠죠. 여러분들이 풀어보고 이것도 틀린 지문들은 반드시 삼 일 누적을 하면 돼요. 맞는 지문까지 막 또, 또 다시 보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 당일날 정확하게 풀어보고 이날 복습할 때는 내용 이거, 이거 복습할 거, 이거 전날 복습했던 것을 복습할 때는 간단하게 빠르게 읽고 오엑스 지문 중에서 틀린 것들 체크해 놓은 것들 다시 한번 보고, 그러니까 여기가 삼십 분 정도만 걸려야 돼. 여기가 이날 이미 이때 자세히 복습한 것이니까 이때 복습할 때는 한 삼십 분, 내용 공부, 내용 빠르게 읽어보는 거 한 이십 분에다가 틀린 오엑스 지문 확인하는 거 한 오 분에서 십 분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 집중해야 되겠죠. 이게 뭐 한 시간, 여기 한 시간에서 두 시간 걸린다 그러면 여기, 여기다 집중해야 되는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날 전전날 거 복습하는 거 이것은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선생님 생각하기에는 삼십 분이 적당합니다. 그리고 당일날 배웠던 것들을 집중 복습하는 이런 <clears throat> 체제로 여러분들이 예, 복습을 진행해 나가시면 당연히 뭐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